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charge, charge와 accuse 비교한 내용까지 따지면 세 번째지만요. 알찬 내용으로 오늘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continue to take up the charge. 우리는 계속해서 charge를 take up 할 것이다. 이게 뭐죠? 이 charge라는 말에는 돌진, 전진, 여기가 전장터라 친다면 사령관이 명령합니다. 앞으로 돌격! 그럴 때 그냥 charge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런데 명사로 갔습니다. 동일하죠. 그런데 take up 한다, 그것을 차지한다. 그럼 돌격을 계속 차지할 것이다. 계속 돌격할 것이다. 계속 전진할 것이다. 그러한 의미를 갖죠. Take up the charge. 느슨해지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charge를 이어나갈 거다. 이렇게도 해석되지만 좌우간 국어로 보자면 돌격을, 돌진을 잡아서 위로 올린다. 계속 간다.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죠. 우리는 계속 돌진할 것이다. Charge it to my room. 이거 뭐죠? 호텔에 갔습니다. 예를 들어 수영장에서 제가 수영을 합니다. 그러다가 옆에 의자에 앉습니다. 그리고 맥주를 하나 시킵니다. 그 자리에 돈이 없죠. 그래서 저는 저에게 서빙해주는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방으로 돈을 청구해 주세요. 즉 charge에는 돈을 청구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bill과의 차이를 나눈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렇게 되면 그 비용이 쌓여서 나중에 check out 할 때 제가 맥주값까지 내고 나가는 거죠. 그러한 느낌이 charge it to my room 이렇게 합니다. A potentially deadly charge entered my body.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이게 뭐죠? 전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전류가 내 몸에 들어왔다. 그러면 저는 하면서 좀 힘들겠죠. 그러니까 잠재적으로라는 것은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 즉 이 전류 통하면 바로 간다. 이러한 느낌이에요. 즉 굉장히 치명적인, 상당히 치명적인 전류가 내 몸에 들어왔다. 전류란 뜻도 있네요. 그리고 몸에 들어왔다. 그냥 enter를 쓰게 됩니다. He was fired for making racially charged comments. 그는 해고됐죠. 이유가 뭐죠? For 다음에 나오는데요. Racially charged 된. 이게 인종적으로 전류가 흐르는? 지금 인종적으로 전류가 흐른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느낌 가져보시면 돼요. 어떤 발언을 했는데 그 발언이 인종적으로 굉장히 편향된 어떤 시각을 띱니다. 그리고 그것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게 되죠. 그러한 발언을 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racially infected, 감염됐다, 혹은 racially coded, 코드화됐다, 암호화됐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Racially charged 하면 듣는 순간 아, 너무 노골적인 인종차별주의적인 발언이다. 물론 이제 코멘트까지 있으니까요. 그래서 노골적인 인종차별주의 발언을 한 것 때문에 그는 해고가 되었다. Comments. 단수가 아닌 복수죠. Charges were never brought against the suspect she named. 이럴 때 charge는 당연히 어떤 기소했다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여자가 거명한 suspect, 무엇인가 잘못했으리라 생각하는 사람, 용의자죠. 그 여자가 지명한 용의자에 대해서 결코 어떠한 기소 혹은 고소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charge의 원래 의미죠. 그리고 이럴 때 bring charge, 물론 복수죠. against, 누구에 대항해서 그 사람에 반대하는 그러한 charges, 기소를 했다, 고소를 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My phone is charging. 나의 전화가 충전 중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charge에는 기본적으로 충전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러면 이것은 영국에서도 통하고 미국에서도 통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영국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My phone is on charge. On charge라고 해서 charge를 명사로 쓰게 됩니다. 그러면 영어적으로는 전류가 흐르는 상태가 된다라는 뜻으로 해서 결국 충전 중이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고요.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harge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 알아보았습니다. 내용 은근히 쉬운 것 같은데 어렵죠? 네, 반복을 통해서 꾸준히 계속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imply, suggest, hint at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하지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